2020년 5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이 확 바뀝니다. 2월 8일 46회가 이 개편 전 마지막 시험인데요. 마지막 시험에 엄청난 인원이 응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국사의 한자도 몰라서 이 갈팡질팡하는 여러분을 위한 저의 색다른 제안, 만화로 시작하시죠. 한번 펼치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. 왜냐? 재밌거든요. 근데 그냥 만화가 아니고요. 강의 만화입니다. 제 강의를 그대로 만화로 옮겼습니다. 그래서 만화이지만 합격을 보장합니다. 다음엇지 소개합니다. 기출문제 풀기 전에 꼭 보셨으면 하는 책, 다음엇지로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에서 합격하십시오.